즐거운 도전, 행복한 합격. 이것만 알면 요양보호사 합격할 수 있다. 노동부 지정 우수훈련기관인 경인요양보호사교육원에서 제공하는 여섯 시간 만에 끝내는 요양보호사 핵심 요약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강의할 과목은 개인위생입니다. 이 과목에서는 평균 네다섯 문제가 출제되고 일반적인 상식에 근거한 문제들이 많으므로 만약 문제를 풀기가 힘들다면 일반적인 상식을 놓고 저울질 해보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개인위생 구 강 그 첫 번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구강청결 돕기입니다. 먼저 닦는 순서입니다. 닦는 순서는 제가 늘 강조하는 것처럼 위에서부터 아래로, 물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윗사람 아랫사람 이런 개념을 가지고 접근하시면 조금 더 쉽게 이 부분을 풀어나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보시겠습니다. 윗니와 윗몸 어디입니까? 위에입니다. 위에. 그 다음에 아래쪽 잇몸과 이 어디입니까? 아래입니다. 아래. 그래서 위아래 정리되시죠? 그 다음에 이 번 반대로 아까하고 똑같은 것처럼 위쪽이고 혀는 어디입니까? 아래에 있죠? 네, 아래. 그래서 똑같은 방법으로 위아래. 그래서 정리하시면 되고, 마지막에는 구석구석 안쪽을 닦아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잇몸은 잇몸에서부터 치아 방향으로 천천히 원을 그리듯이 닦아준다. 원을 그리듯이 닦아준다. 이것이 가장 중요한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잇몸에서부터 잇몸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그 위에 치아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부터 처음부터 끝까지 닦아주니까 당연히 잇몸, 잇몸에서부터 치아 방향으로 당겨 주, 닦아주겠죠. 자, 자세는 앉는 자세가 가능한 경우가 있고 불가능한 경우가 있는데, 앉는 자세가 가능하면 머리를 앞으로 약간 숙여줘야지만이 구토를 방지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앉는 자세가 불가능한 경우에는 건강한 쪽이 아래쪽으로 이렇게 와야지만이 거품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어떻게 됩니까? 흘러 넘치지 않게 되죠. 그래서 이 부분은 식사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식사할 때도 음식이 넘쳐흐르지 않기 위해서 건강한 쪽이 아래쪽으로 가는 것이 좋다. 이것이 핵심 되겠습니다.
치약을 묻힌 칫솔은 일반적으로 각도는 몇 도입니까? 사십오 도. 각을 세워서 부드럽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잇몸에서부터 치아로 닦아서 훑어내려면 각도가 약 사십오 도가 가장 좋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치아는 약 삼 분간 닦고 뭐 마지막으로 혀도 깨끗이 닦아야지만이 냄새라든지 치아가 깨끗하게 닦아진다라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구강청결도끼 이백오십칠 페이지입니다. 어, 부분 의치는 음, clasp라고 하는데 손톱으로 그걸 올려서 빼고, 중요한 것은 뭐냐면 위쪽 의치를 먼저 뺀다는 것이 핵심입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윗사람 아랫사람, 위, 위에 물이 위에서 아래로, 그러니까 항상 위쪽을 빼시고 아래쪽 의치를 잡고 왼쪽을 오른쪽보다 조금 낮게 하면서 살짝 각도를 줘서 돌려서 빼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게 시험 문제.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전체 의치는 뚜껑이 있는 용기에 물을 넣어서 보관을 해야 되고, 자기 전에 의치를 빼서 보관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는 잇몸 압박 자극을 해소하기 위해서이고, 어, 변형을 막기 위해서 의치 세정제나 찬물에 담가서 우리는 보관을 해야 됩니다. 구강세정제로 의치 삽입 전에 입을 한번 헹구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 자, 두발 청결 돕기 머리 감기입니다. 머리 감기는 여러분들 책 이백오십구 페이지에 있고요. 통목욕 시 침대에서 이 두 가지 경우가 시험 문제에 나오는데, 통목욕 시가 이제 의외로 시험 문제에 많이 나옵니다. 통목욕 시에 귀마개 솜으로 귀를 막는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귀를 막지 않으면 귀 쪽으로 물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고요. 손톱이 아닌 손가락으로, 손톱으로 하게 되면 상처를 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손가락으로 하시는 것이 좋고, 목욕할 때는 체온도가 갑자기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실내 온도를 따뜻하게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침대에서 보시면 문과 창문을 닫고 뒷머리는 머리를 목을 좌우로 돌리면서 헹궈주는 것이 좋고, 물기 제거 후에 헤어드라이기로 머리를 건조해 주셔야지만이 감기에 걸리지 않겠습니다. 특히 시험 문제에서는 머리가 엉켰을 때는 물을 살짝 적신 후에 손질을 하시게 되면 엉켰던 머리카락이 풀어지게 되기 때문에 요 점을 다시 한 번 더 되새겨 보면 좋겠습니다. 기타 돕기입니다. 기타 돕기는 여러분들 손발을, 회음부를, 세수를 이 세 가지를 우리가 나눠서 제가 정리를 해봤습니다. 손발은 보면 손톱은 여러분들 둥근 모양으로 하시는 게 좋고, 정리를 발톱은 일자로 자르는 것이 좋습니다. 피부 건조 예방을 위해서 주기적으로 오일이나 로션을 바르는 것이 좋고, 발톱의 염증이 심한 경우는 시설장에 보고를 해서 적절한 치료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무조건 어떠한 문제가 있으면 무조건 시설장이나 간호사에게 보고한다. 요거를 잊지 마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따뜻한 물에 손발을 담그면 당연히 혈액순환이 어떻게 됩니까? 촉진됩니다. 회음부는, 회음부는 여성의 방광염, 요로감염 예방을 위해서 회음부를 우리가 청결해야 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닦는 순서입니다. 그래서 요도, 질, 항문 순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앞에서 뒤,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닦는 것이 좋습니다. 세수는 눈곱이 없는 쪽 눈부터 먼저 닦고, 왜냐하면 눈곱이 있는 쪽에서 닦으면 눈곱이 없는 쪽에 감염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없는 쪽에서부터 먼저 닦고, 눈의 안쪽에서부터 바깥쪽으로 닦는 것이 일반적이고, 돕는 순서를 보시면 눈, 코, 뺨. 그러니까 이것을 나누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눈, 코를 빼간다. 그래서 눈, 코, 뺨. 그 다음에 우리가 이마를 생각해 봅시다. 이마. 우리가 이마에 손을 얹고 귀로 가봅니다. 그 다음에 목으로 가봅니다. 이게 어떤 행위일까요? 여름에 더울 때 이마에서 귀로, 머리 쪽으로, 목 쪽으로 해서 이렇게 닦지 않습니까? 그것을 기억하시면, 이 두 가지를 나눠서 기억하시면 시험 문제에 헷갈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개인위생 제십 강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면도 돕기입니다. 여러분들 책 이백육십칠 페이지에 있고요. 이 면도 돕기를 공부하기 전에 시골에 있는 이발소 풍경을 생각하시면 여러분들이 이 파트를 공부할 때 아주 쉽게 접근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 시골에 있는 풍경, 이발소 풍경 속으로 잠시 들어가 본다면 어르신이 큰 침대에 이렇게 누워있고, 누워있고 건조함을 완화시키기 위해서 따뜻한 물수건으로 이 턱 부분을 수건으로 이렇게 감싸고 있습니다. 큰 수건으로. 이는 건조함을 완화시킬 뿐만 아니라 피부를 아주 부드럽게 해줍니다. 그래서 면도를 할 때 부드럽고 깨끗하게 할 수 있게 도와주죠. 면도기는 일반적으로 일반적인 면도기보다도 전기 면도기를 사용하는 것이 환자에게 가장 안전한데요. 왜냐하면 일반적인 면도기는 피부에 상처를 낼 수 있기 때문이죠. 면도날은 일반적으로 피부와 각도가 사십오 도 유지돼야지만이 털을 자를 때 유리한 상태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약 사십오 도 각도를 유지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피부는 만약에 주름이 져 있다면, 주름이 져 있다면 면도를 위해서 아래로 이렇게 하게 되잖아요. 당기니까. 그러니까 그 당겨지는 방향으로, 그러니까 피부에 주름이 이렇게 있다면 이 방향으로 당겨야지만이 피부가 쫙 이렇게 펴지겠죠? 그래서 그래야지만이 피부가 상처가 나지 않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진행하는 순서로는, 방법으로는 귀 밑에서 턱 밑으로 혹은 코 밑에서 입 주위 순서로 진행하는 것이 일반적인 방법입니다. 이는 제가 늘 수업 시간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윗사람 아랫사람, 물이 위에서 아래로 흐르듯이 위가 귀, 아래가 턱, 위가 코, 아래가 입, 이런 순서대로 간다 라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목욕 돕기 방법입니다. 여러분들 책 이백칠십 페이지에 있고요. 통목욕과 침상목욕이 있는데 어, 이 두 가지는 시험 문제 아주 아주 진짜 많이 나옵니다. 시험 문제 나왔다 그러면 여기서 나옵니다. 그래서 어, 구체적인 좀 지문을 우리가 좀 보게 되면 건강한 쪽 발을 먼저 욕조 안으로 넣게 되죠. 왜? 요양보호사가 바깥에서 잡고 있기 때문에 잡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거꾸로 생각해 봅시다.
어, 불편한 쪽 발을 욕조 안에 넣게 되면 예, 균형을 잡지 못해서 미끄러지게 되잖아요. 그래서 건강한 쪽 발을 먼저 넣는다는 것이 핵심. 그러면 나올 때도 역시 건강한 쪽의 발을 먼저 나와서 안전하게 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죠. 그래서 이 건강한 쪽 발을 먼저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씻기는 순서를 보시면, 씻기는 순서를 보시면 말초 부위에서부터 중심으로 닦는다. 그러니까 말단, 회사의 말단, 너 직장에서 직책이 뭐니? 나 말단이야. 그러는 것은 뭐냐면 가장 밑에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말초부터 중심으로. 그러니까 말단이 발이 되겠죠. 다리, 그 다음에 뭐예요? 팔하고 몸통으로, 이런 식으로 넘어가시면 쉽게 정리할 수 있을 겁니다. 욕조에 있는 시간은 대부분 보면 약 한 오 분 정도 있는 것이 적당하고, 전체적으로 닦고 입고 하는 시간까지 포함해서 목욕 시간은 이십, 삼십 분 이내에 하는 것이 가장 좋다. 이렇게 책에서 정리하고 있고요. 침상목욕 같은 경우는 눈 주변에는 비누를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얼굴을 닦는 순서에는 눈, 코, 입으로 닦고 귀하고 목으로, 아까하고 똑같죠? 그렇게 생각을 제가 두 가지를 나눠서 해라 했던 말 기억하십니까? 그래서 그 기준으로 그대로 적용하시면 특별한 문제가 없을 것 같고, 양쪽 상지 같은 경우에는 손끝에서부터 말초니까요. 겨드랑이 쪽으로 닦는 것이 가장 좋고, 유방에 같은 경우는, 유방 같은 경우는 원을 그리듯이 그리는 것이, 닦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고, 양쪽 하지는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말초에서 중심부로 닦으니까 발끝에서부터 허벅지 쪽으로 이렇게 정리하시면 좋겠습니다. 원칙이 통목욕과 침상목욕에서 변하지 않죠? 복부는 장운동 촉진을 위해서 시계 방향으로 우리가 닦게 되는 것이죠. 자, 여러분들 시계를 한번 보십시오. 각자 집에 있는 시계를. 시계를 보시면 시계 방향이 오른쪽으로 돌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이런 문제가 나오면 어느 방향이냐 라고 본다면, 아, 시계가 오른쪽으로 도니까 얘도 오른쪽 방향이구나, 이렇게 정리하시면 참으로 참으로 편합니다. 나중에 우리가 그 체위 변경에서 침대가 나오거든요. 침대의 그, 어, 유니버설 그 손잡이, 그러니까 침상 밑에 다리 쪽에 보면 등받이를 올리고 내리고 하는 그 손잡이가 있거든요. 그 손잡이도 왼쪽으로 돌리면 오른쪽으로 돌리면 어떻게 되냐, 이게 옛날에 시험 문제였는데 오른쪽으로 돌리게 되면 침대 머리 쪽이 올라온다, 이게 답이었거든요. 걔도 마찬가지 일반적인 상식에 준해서 오른쪽으로 돌리게 되면 올라오거나 시계가 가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기억하시면 평생 여러분들이 시험 끝나고도 죽을 때까지 잊지 않는 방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옷 입히기입니다. 옷 입히기. 옷 입히기는 이제, 이제 편마비 같은 경우에 시험 문제가 가장 많이 나오는데, 어, 편마비가, 옷을 우리가 생각을 해봅시다. 옷을 입힐 때 마비된 쪽을 먼저 입히지 않고 건강한 쪽을 먼저 입혀버리면 마비된 쪽의 팔이, 예를 들어서 팔이 쭉 편 채로 마비가 됐다라고 하면 옷을 쉽게 입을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마비된 쪽을 먼저 입게 되고요. 건강한 쪽을 나중에 팔을 굽혀서 변화를 주어서 입을 수 있으니까 마비된 쪽부터 먼저 입게 되고 건강한 쪽을 나중에 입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본다면 편마비는 마비된 쪽부터 해서 마비, 그 다음에 머리, 그 다음에 건강한 쪽, 이렇게. 그러니까 순서는 마비된 쪽, 건강한 쪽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수액이 만약에 있다라고 하면 마 역시 마비된 쪽 먼저 팔을 끼게 되고 대상자를 건강한 쪽으로 돌아눕게 하고 등 쪽에서 펼쳐져 있는 상의의 소매 부분을 계단식으로 접고 접어서 놓고 바로 누운 자세에서 수액을 건강한 쪽 소매 안에서 밖으로 빼고, 이해되십니까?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건강한 쪽 팔을 끼우고 단추를 잠그게 되는 것입니다. 이 순서도 마찬가지, 결론적으로 복잡해 보이지만, 복잡해 보이지만 결국은 마비된 쪽을 먼저 하고 건강한 쪽을 나중에 한다, 이 뜻이잖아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너무 어, 복잡하게 순서를 나열할 필요가 없고, 옷을 입힐 때는 마비된 쪽을 먼저 입히는 이유, 그 다음에 건강한 쪽을 나중에 입히는 이유, 이 이유를 정리를 하시게 되면 아마 쉽게 우리가 어, 생각을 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옷 벗기기 방법입니다. 여러분들 책 이백칠십오 페이지에 있고요. 편마비, 그 다음에 수액이 있을 때, 이렇게 두 가지 측면으로 한번 정리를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옷 벗기고 입히고를 각각 따로 우리가 생각하고 외우지 말고 벗기기든 입히기든 한 가지만 생각하고 나머지는 반대로 이렇게 정리하시면 참 편할 것 같고, 그래도 이제 교재에 있는 내용을 한번 우리가 다시 한번 봐야 되니까 교재에 있는 내용을 보면서 마지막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편마비인 겨-, 경우에는 건강한 쪽부터 옷을 벗기게 되는데, 왜냐하면 마비된 쪽을 먼저 벗기게 되면 팔을 접는다거나 이러한 것을 마음대로 자유자재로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벗을 때는 건강한 쪽으로 먼저 벗어서 팔을 접거나 펴거나 돌리거나 해서 옷을 벗게 되죠. 그래서 건강한 쪽을 먼저 벗게 되고 마지막으로 마비된 쪽을 나중에 있는 그대로 옷을 쭉 이렇게 빼주는 것이죠. 자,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수액이 있던 무엇이 있든 간에 그대로 그 원칙이 그대로 적용됩니다. 그래서 그대로 건강한 쪽 팔을 먼저 벗겨내고 그 다음에 제일 마지막에 보시면 마비된 쪽 팔을 벗기게 되는 것이죠. 자, 이 순서는 절대로 바뀌지가 않죠. 그 나머지 부분은, 나머지 부분은 수, 복잡하게 적혀 있지만 결국은 뭐예요? 수액이잖아요. 수액. 수액을 그냥 밖으로 뺀다 라는 겁니다. 빼서 어떻게 돼요? 빼서 그냥 둘 수가 없으니까 어디에다가 걸어두길 수밖에 없죠. 그래서 수액을 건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아주 간단합니다. 자, 지금까지 개인위생에 대해서 강의를 했습니다. 어, 여러분들 힘드시지만 용기를 내시고 다시 한 번 더 파이팅 하시고 다른 과목에서 다시 한 번 더 뵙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